안녕하세요. 박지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핫 이슈 속의 법률 쟁점 시간인데요. 얼마 전 한 유명한 교통 전문 변호사의 유튜브에 등장을 했던 그런 영상인데요. 한 대학교 주차장에서 차량이 서행을 하면서 좌측으로 돌려고 살짝 튼 상황에서 마주오던 킥보드를 타던 여성이 이에 놀라 넘어진 사안이 있었습니다. 상해에 대해서 이 여성은 운전자가 왼쪽 깜빡이를 넣지 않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과실이 있다라고 주장을 했고, 보험사는 차주에게 육십 퍼센트 정도의 과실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 퍼센티지가 과연 맞는 걸까요? 비슷한 판례를 하나 소개드려 보겠습니다. 이 사안도 비슷하게 접촉하지 않은 상황에서 한 명이 놀라서 넘어지면서 문제가 됐던 건데요. 자전거 도로에서 자전거들끼리 비접촉 교통사고가 난 경우였습니다. 먼저 가던 자전거가 있었고 뒤에 가던 자전거가 이를 추월하기 위해 밀착돼서 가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이에 놀란 먼저 가던 자전거 타던 사람이 넘어져서 상해를 입은 사건이었습니다. 법원은 뭐라고 판, 판결을 내렸을까요? 둘의 과실이 오십 대 오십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렇게 된 걸까요? 뒤에 있는 자전거는 좁은 자전거 도로에서 추월을 할 때 따릉따릉 경고음을 울렸어야 된다라고 과실, 과실 책임을 물었고요. 앞서가던 자전거 사람에게는 보호장비를 전혀 착용하지 않아서 넘어지면서 손해가 더 커졌다. 그리고 자전거를 세울 때 양발을 서서 세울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넘어졌기 때문에 손해가 커진 부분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이번 사안으로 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자전거 사안보다 접촉의 정도가 훨씬 덜했습니다. 영상으로 봤을 때에는 가까이 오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꽤 거리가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놀라서 넘어진 것인데요. 이 정도 거리에서 놀라서 넘어질 정도면 이 여성은 앞으로 킥보드를 운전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접촉도, 그 다음에 똑같은 얘기죠. 거리가 벌어졌다는 점, 그리고 충분히 설 수 있는 공간과 시간이 있었다는 점에서 이 자전거 사안보다 운전자의 과실 비율이 훨씬 줄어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제 의견이기는 하지만 실제 해당 교통 전문 변호사가 그 유튜브를 시청하는 사람들을 대-, 대상으로 투표를 했었는데요. 팔십 퍼센트가 운전자의 과실이 더 적거나 아예 없다라고 투표를 하였습니다. 비슷한 예로 과거에 경주 에스유브이 사건이 있었는데요. 에스유브이를 타고 가던 한 여성이 앞서 자전거를 타고 가던 초등학교 아이를 덮친 사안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여론 그리고 제 개인적인 의견은 여자에게 고의성이 있다라는 주장이었는데요. 최근에 판례가 나왔죠. 여자에게 고의성이 인정되었습니다.
이처럼 교통사고나 대부분의 사안에서는 국민 법감정하고 실제 판결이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부분이 많습니다. 따라서 이번 사안도 차주의 과실이 오십 퍼센트보다는 더 줄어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추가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